안녕하세요. 아프로규태입니다. 오늘은 역률 개선용 콘덴서에 대해서 25점짜리로 설명드릴게요. 콘덴서의 개념만 잡으시고 오늘은 너무 깊게는 들어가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엔 수전단 전압이 송전단 전압보다 높아지는 페란티 현상, 요 개념이 중요하거든요. 콘덴서에서요. 그리고 SVC, 즉 정지형 무효전력 보상장치하고 콘덴서 부속기기에 대해서 연속적으로 설명드릴게요. 그러면은 콘덴서의 개념은 좀 잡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역률 개선용 콘덴서란 뭐냐? 도체 사이에 유전체를 사용하여 전하를 축적해서 전압의 급격한 변화를 억제하는 소자로 계통이나 기기에 병렬로 접속하여 지상전류가 필요한 모터 등의 부하에 지상전류를 공급하여 부하 측의 전압을 높여서 역률을 개선하는 장치거든요. 모터가 지금 부하에 보면 한 70% 정도를 차지를 하거든요. 유동형 전동기인 모터가 필요한 게 지상전류입니다. 지상무효 전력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걸 공급해 주는 게 콘덴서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콘덴서 한 개의 직렬 리액터 이렇게 연결한 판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역률 개선용 콘덴서의 필요성은 뭐냐? 전압 강하와 전력 손실을 감소시켜서 역률을 개선합니다. 그러면 전기요금까지 할인해 주거든요. 여기서 발전기에서 부하로 이렇게 연결되어 있죠. 송전단 전압과 전압 강하를 거쳐서 수전단 전압을 알 수 있죠. 그래서 부하에 병렬로 이렇게 콘덴서를 설치를 하면 전압 강하가 감소되고 전력 손실도 감소되고, 그래서 역률도 더 좋아지고, 역률이 좋아지니까 전기요금까지 절감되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첫 번째, 전압 강하, 전력 손실을 감소시키는 거는 콘덴서를 이렇게 병렬로 설치를 하면은 전압 강하 요인은 이렇게 주로 리액턴스 분이 거의 답니다. 그리고 약간의 저항분이 있고, 그래서 전압 방정식은 VS는 VR 더하기 JIX거든요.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콘덴서를 설치를 하면 설치 이전에 설치 전류가 주는 거죠. 이게 I가 흐르고 있다가 콘덴서를 설치하게 되면 I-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 I-는 IC 플러스 I에서 선로 전류가 더 줄게 됩니다. 그래서 전압 강하, 전력 손실이 줄어서 설치점에 전압이 더 높아집니다. 수전단 전압이 더 높아지는 거죠. 그래서 콘덴서를 달게 되면은 VR이 더 높아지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여기서 VS는 송전단 전압이고 VR은 수전단 전압, I는 콘덴서 설치 전의 전류고 I-는 콘덴서를 설치 후에 전류가 되는 겁니다. 역률 개선은 콘덴서 설치점 이전에 선로 전류가 줄어서 손실이 감소하기 때문에 역률이 개선되고, 전기요금 절감은 주간시간대 9시부터 밤 11시까지는 지상역률이 90% 미달하면 60%까지는 1%당 기본요금의 0.2%를 추가로 내야 되고, 지상역률이 91에서 95까지는 1%당 기본요금의 0.2%를 할인해 줍니다. 그리고 심야시간대 11시부터 그 다음날 아침 09시까지는 진상역률이 95%에 미달하는 경우는 1%당 기본요금의 0.2%를 추가하고, 한전이 역률 개선 시에 전기요금 할인해 주는 이유는 한전이 부담해야 되는 무효전력을 고객이 직접 콘덴서를 통해서 공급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한전이 공급해야 되는 거죠. 필요한 부하에, 그러니까 유도형 전동기 모터가 필요한 무효 전력을 한전이 공급을 해줘야 되는데 한전이 공급하려니까 비용이 비싼 겁니다. 그래서 그거를 수용가 측에서 역률 개선용 콘덴서를 설치를 해서 직접 역률을 개선을 하는 거죠. 그러면 한전이 그 요금만큼 깎아준다고 보시면 됩니다. 콘덴서는 자기가 부하로서 소비할 때는 진상입니다. 하지만 부하에 무효 전력을 공급할 때는 지상이 되거든요. 진상이 앞서는 거고 지상이 뒤지는 겁니다. 무효 전력은 지상 무효 전력이 기본입니다. 유도 전동기인 모터가 지상 무효 전력을 필요로 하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가 콘덴서의 구조, 설치도 및 콘덴서 용량 보면, 구조는 초기는 중성적인 평온한 상태거든요. 유전체가 있고 금속판이 있고 거기에 1대1 매칭으로 해서 중성인 상태입니다. 하지만 전하가 움직이기 시작하면은 유전체에 전기를 가하면은 변이가 발생합니다. 주로 양성자는 거의 정지 상태고 구속전자가 이렇게 이동을 하거든요. 그래서 전기 쌍극자가 되고 분극이 발생해서 2분의 1 CV 자승만큼 에너지를 가지게 됩니다. 구속전자가 이동하게 되니까 이 포지티브 차지가 되고 이쪽은 계속 들어와서 네거티브 차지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capacitor C는 D분의 입실론 A에서 A는 평행판의 면적인 거고 D는 평행판 사이의 간격이 되고 입실론이 유전율이거든요. 유전율은 저희가 기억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하지만 비유전율에서 진공의 유전율과 비교한 거거든요. 비유전율은 진공의 유전율을 분모로 깔고 그 유전율을 해서 우리가 진공의 유전율은 8.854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2승이라고, 요거는 제가 옛날 학교에서 배웠죠. 8.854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2승. 그래서 진공의 유전율의 몇 배인가를 알면은 제가 기억하기가 좀 훨씬 쉽습니다. 그래서 공기의 비유전율은 1.00059고 테프론은 2.03, 종이는 3, 유리판은 5.6, 고무는 7, 실리콘은 11. 이렇게 비유전율을 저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설치하는 방법은 크게 보면 집중 설치하는 방법, 분산 설치 방법, 말단 설치 방법이 있거든요. 집중적으로 이렇게 설치를 하면 역률 관리가 쉽습니다. 하지만 역률 개선 효과는 작은 거죠. 분산 설치하는 방법이 아마 일반적으로 최고 많이 사용하고 있을 겁니다. TR 후단에 콘덴서 뱅크를 설치를 하고 역률 관리도 가능하고 역률 개선 효과도 좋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도 분산 설치하는 방법이거든요. 모타가 큰 곳에 인버터가 없는 곳에는 저희가 역률 개선용 콘덴서를 설치를 하고 있고 역률 개선용 판넬이 있어요. 거기서 역률을 관리를 하거든요. 그래서 역률까지도 이렇게 관리를 하고, 이게 역률 관리도 가능하고 개선 효과도 좋아서 이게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하고 있고, 말단 설치하는 방법은 역률 개선 효과가 매우 좋습니다. 하지만 비용이 너무, 모타마다 콘덴서를 다니까 비용이 너무 많이 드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세 번째, 콘덴서 용량은 요 P는 유효 전력입니다. 그리고 P1이 역률 개선 전의 비상전력이고 P2는 역률 개선 후에 비상전력이 됩니다. 그래서 코사인 세타1이 개선 전의 역률인 거고 세타2가 개선 후의 역률이거든요. 코사인은 0일 때 1입니다. 코사인 0일 때 1이 역률이 가장 좋을 때입니다. 코사인 0가 1일 때가 역률이 가장 좋을 때고, 이 각이 크면 클수록 역률이 안 좋은 것입니다. 그래서 QC에서 콘덴서 용량은 Q1 빼기 Q2는 P 탄젠트 세타 1 빼기 탄젠트 세타 2가 콘덴서 용량이 되는 겁니다. 다음 시간에는 장거리 송전선로에서 부하가 매우 작거나 무부하 상태일 경우 수전단 전압이 송전단 전압보다 높게 되는 현상인 페널티 현상에 대해서 25점짜리에 설명드릴게요. 여러분들에게 조그마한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아프로규태였습니다.